예술 아닙니까, 예술? 트위터 뒤에다가 스폰지 붙여주기 신공, 그 다음에 순정 배선 따라서 배선 작업, 그 다음에 부직포 테이프 작업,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부직포 다음에 이제 배선 깔 때는 케-, 부직포 위에다가 케이블 깔기. 이걸, 이걸, 이걸 테이프를 여기다 감아버리면 나중에 에이에스가 골 때려. 철거하기도 더럽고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음질 세팅하는 거 알려드릴게. 여기서 세팅하는 법. 일반 들어가서 일반에서 사운드, 사운드 들어가서 전후좌우 센터, 이게, 이게 어, 크리티컬 마크가 있지. 정중앙에서 열이잖아. 열이고 내가 여기 앉는 게 아니라 여기 앉잖아. 여기 앉, 여기 앉잖아. 운전석에. 여기에 중간에 앉을 수가 없잖아. 내가 애기도 아니고, 응? 애인도 아니고 여기 앉아서 뭐 하겠다고. 여기 앉을 수가 없잖아. 여기 앉아 있다는 가정을 하고 오 대 오로 맞춰주면 돼. 그러면은 내가 여기에 앉아있는 느낌이 들어. 여기 들으면 여러분 진짜 여기서 앉잖아. 여러분 저 소리가 여기서 전달이 안 돼. 그래서 오 대 오로 맞춰놓는 거야. 이렇게 여기, 여기로 와서. 이 거꾸로 이쪽으로 맞춰, 맞춰놓는 분들이 있는데, 이러면 이런 건 어떤 경우냐, 이제 아반떼 엔라인은 여, 여기로 맞춰지, 여기로. 운전자 위주로. 이것도 의미가 없는 게, 이렇게, 이렇게 여, 여기서 열, 열, 이렇게 듣고, 들을 때는, 어, 음악보다는 뉴스 앵커 목소리 듣는 게 더 빨라. 뉴스 앵커 목소리 듣는 게 더 빠르다고. 야, 옵티머스, 옵티머스. 응? 옵티머스 지나가네. 오디오로 맞춰서 듣는 게 낫다. 이렇게. 예술이지. 야, 옵티머스. 옵티머스다. 와. 어? 지구 도와주, 나 도와주러 왔나 보다. 메르세데스 벤츠. 이렇게 오 대 오로 세팅을 맞춰서 작업을 합니다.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다 듣는 느낌이 드는 거지. 여기다 들어, 여기다 놨다고 음질을, 밸런스를 맞춘 게 아니라, 이렇게 하면 정중앙이지, 음질 밸런스는 time alignment 맞추신 분들 알 거야. 오디오, 오디오쟁이들은 알지. 오 대 오로 맞춰서 여기다 맞춰놓으면 되는 거야. 때에 따라서 이제 이렇게 또 당길 수도 있는 거고, 이렇게. 어? 이럴 수도 있는 거고. 뭐 칠 대 칠도 가능하고.
오 대 오로 맞추면 돼요. 오 대 오. 오 대 오로 맞춰놓으면은 듣는 데는 좀 가장 이상적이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. 오 대 오로 맞추면 가장 이상적이다. 아, 뭐냐, 차 또 저렇게 대놨냐. 저 또 뭐하는 또 깍두기야, 뭐야. 무섭게 생겼네. 다부지게. 이렇게. 이렇게 맞춰놓으면 이제 time alignment 해보신 분들은 알 거야. 우리 오디오쟁이들은 알지. 내비쟁이들은 모르는데 오디오쟁이들은 알고 있지. 오 대 오로 맞추면 이렇게 time alignment 맞추지, 맞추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맞춰놓은 게 음질, 손님의 음질 밸런스 맞추려니까 전에 있던 직원이 이렇게 맞춰놨더라고. 멍청한 새끼가. 아유, 또라이 같은 새끼. 나, 내한테 기술 배우고도 못 알아들어 처먹으면 그 멍청한 거지, 뭐야. 알려주면 뭐하냐고. 들으려고 안 하는데 어떻게 해. 들으려고 안 해. 알려주면 뭐야. 돌아서면 까먹는데. 멍청한 새끼지. 응? 나한테 배우려면 확실하게 배우던가. 알려주면 뭐해. 마음은 딴 데가, 마음은 딴 데가 있어. 애인하고 전화 통화하고 앉아있어. 미친 새끼가. 응? 되겠니? 가게 나서는 막 가게 일 열중을 하고 기술 배우러 왔으면은 무조건 기승전 가게지. 응? 기술 배우는데 무슨 나라 걱정하고 지랄이야. 나처럼. 일, 일한 놈이 나라 걱정하고 앉아있어. 나도 또라이지 뭐. 전에 했는데 일본 놈이 막 어, 안절부절하고 있어. 백수 새끼가. 어? 어? 막, 어? 애인이 전화 안 받는다고 걱정하고 있더라니까, 멍청한 새끼가. 그런 놈은 안 돼. 또 얼마 못 있어. 일주일도 못 버텨. 어? 애인이 전화 안 받는다고. 근데 결국에는 그 새끼가 그건 애인하고 또 헤어지더라고. 그 백수 같은 새끼를 누가, 누가 원하겠냐? 기술을, 기술이 없으면 남자는 여자들이 떠나. 정력이 좋아도 안 돼. 기술이 좋아, 좋아야지. 기술 좋아야지. 기술, 기술이 없이 백수 새끼가 뭘 하겠다고. 응? 한심한 새끼지. 기술을 배워야 여자가 안 떠나는데 여자들이 붙어 있을 줄 알았냐? 응? 남자는 기술이 좋아야 돼. 능력이 안 되면 여자들이 떠나. 아무리 뭐 돈이, 돈이 많으면 모를까? 떠난다니까. 남자는 능력, 능력. 기술이 있으면은 굶어 죽질 않는데 애인이 전화 안 받아요. 애인이 뭐 미친 새끼 일별호 놈이 그 생각하고 앉아있더라니까. 그럼 안 돼, 안 돼. 떠나는 거야, 여자들이. 능력 없는 놈이 제일, 난 제일 이해, 남자가 자격증이나 기술이, 없- 기술이 없거나 능력이 안 되잖아? 그냥 빨리, 그냥 빨리, 어, 저 빨리 저, 저, 저 박스나 주워, 이 새끼들아. 또라이 새끼들. 열심히 일해서 돈 벌 생각을 해야지.
응? 뭐라도 하라 이거야. 근데 여기 와서 일 배우는 놈이 애, 애인이 전화 안 받는다고 걱정하고 앉아있어. 멍청한 새끼. 근데, 근데 결국에는 애인은 이제 뭐 놀길 원하는 거지. 뭐 자기야 오빠야 하면서 놀길 원하는데 그 애인이 떠났지. 결국에는 그 지랄하면 떠나는 거지. 버티겠냐? 떠나지. 가게 나와서 애인이 전화 안 받는다고 안절부절하고 있더라니까, 멍청한 새끼. 근데 결국에는 이제 걔가 돈 떨어지거나 무능하니까 떠나니까 여자가. 응? 그때 돼서 이제, 그때 돼서 이제 정신 차리는 거지 이제. 그때 돼서 이제 일 배우러 오면 내가 일을 안 가르쳐 주지. 기술 배울 때는 마누라고 자기 조상이 죽어도 자기 아빠가 죽어도 문상 가지 말아야 돼. 기술 배울 때만큼은. 난 그런 마인드야. 옛날에 우리 집에 있던 애가 할머니 돌아가셨는데 무시하고 그냥 일, 일만 하더라고. 내가 뭐 따끔하게 혼냈겠지. 빨리 빨리 가라. 할머니인데, 친할머니잖아. 외할머니도 아니고 친할머니인데 빨리 가라. 빨리 가라 그랬지. 돈 십만 원 봉투에 넣어주고 빨리 가라 그랬지. 그때 당시에 월급에 기, 초보자가 오십만 원 받을 때니까. 삼십만 원, 오십만 원 받을 때니까. 나는 초보자한테는 내가 돈을 안 줘. 대신에 먹는 것만큼 확실하게 먹여주지. 돈가스 막 이런 거. 돈가스 뭐 차돌 짬뽕 이런 거. 뭐 라면에 우동에 뭐 사과 뭐 사, 아니 저기 저 뭐라 라, 과자 부스러기 이런 게 아니라 돈가스 사주고 막 그랬지. 그리고 이제 어 좀 사기를 증강시켜서 오입, 오입질도 시켜주고. <coughs> 나한테 있던 애들은 기술 배웠어. 기술 대신에 단기간에 빨리 배워갖고 이제 돈, 돈을 확 줘버리지 그냥. 초보자를 기술을 가르치지 않고 오, 뭐 백, 백만 원씩 주면서 막 계속 부려먹는 게 아니라 오십만 원 주고 또는 월급을 안 줘버리고 존나게 부려먹고가 아니라 존나 기술을 존나 가르쳐주고. 나는 청소를 안 시켜. 청소 내가 다 했어. 청소를 안 시켜 애들한테. 내가, 내가 다 해버리지. 그리고 나서 이제, 이제 기술을 존나 가르쳐줘. 그걸 이제 부려먹는다고 생각하는 놈들이 있지. 그런 또라이 새끼들이. 그런 새끼들은 기술이 뭐 안 늘어나. 결국에는 새끼들은 뭐 박스를 주세야지 뭐 그런 새끼들은. 이제 나한테 배우는 애들은 어떻게 다 지금 아파트에 살지, 어, 기집애 잘 골랐지, 응? <laughs> 그 다음에 저기 뭐야, 돈 많이 벌지, 애 둘 낳지, 응? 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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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아들, 딸, 뭐 이렇게 골고루 낳게 만들어주지. 장가 갈 수 있게 도와주지. 절대로 초보자한테 도, 돈 많이 주는 거 아니야. 잘못 가르쳐, 버릇을. 나는 절대 난 직원이라고 말 안 하니까 초보자일 때는. 그냥 일 배우는 견습생이라고 생각하지 나는. 돈 안 받고 가, 난 돈 받고 가르쳐주는 게 내 목적이지. 돈을 주고 나는 뭐 백만 원 주면서 초보자한테 뭐 일 존나 부려먹고 청소시키고 이런 식의 나는 안 해. 절대로. 무조건 기술, 그냥. 무조건 기술. 막 새거 사다가 막 계속, 막 계속 가르쳐주니까 막 주구장창. 존나게 막 가르쳐줘.
그러니까 존나게 부려먹다 생각할 수가 있지, 직원이. 그러면 그런 새끼들은 안 되고 막 이제 빨빨 배우지, 애들이 이제. 빨빨 배우고 이제 막 육 개월 만에 배워, 배워버리면 그때부터 이제 막 이백만 원, 백오십만 원 막 주는 거야. 그때부터 이제. 응? 갑자기 확 줘버리지 그냥. 육 개월 동안은 뭐, 씨, 뭐 월급이 어딨어. 오십만 원 또는 월급 안 줘버리지. 뭘 월급을 주냐? 견습생으로. 난 분명히 얘기하니까 넌 직원이 아니야. 견습생이야. 그래버리니까. 직원으로 절대로 난, 난 데리고 있어 본 적이 없어. 이제 그다음부터 이제 열심히 이제 내 기술을 내 기술이랑 맞서, 나랑 기술하고 맞서 싸울 때, 내 기술하고 이제 맞서 싸울 때 이제 그때 이제 나랑 이제 대립각을 세울 때 그때 내가 이제 얘를 이제 정, 정식 직원으로 인정해주지. 그 전에 막 백만 원, 백오십만 원, 이백 주고 막 존나 청소시키, 이백도 안 주겠지만 청소시키고 막 존나 막, 막 청소시키고 부려먹고 청소만 시키고 부려먹고 하면 얘, 얘 내가 얘 있잖아. 삼 년, 오 년도 막 데리고 있을 수 있어. 그렇지만 얘는 배우는 게 머리가 썩어 들어가는 거지. 그럼 안 되지. 오십만 원이던 난 월급 안 주고 막 가르치고 막 그래, 그랬으니까. 견습생이었으니까. 난 직원을 절대 내 입으로 직원이라고 나 걔를 안 해, 안 해, 안 가르쳤으니까. 응? 그래갖고 이제 딱 배우는 순간 그때부터 이제 이백만 원, 백오십만 원 줬으니까. 그게 나은 거야. 오 년 동안 계속 청소만 시키면 좋지 나도. 씨, 야, 가져와 주워와 가져와 주워와 뜯어봐 문자 뜯어 다 다뤄 이것만 시키면 되지. 근데 이 새끼는 이제 머리가 썩어 들어가는 거지. 이렇게 중요한 거 세팅하고 또 안 가르쳐주면 되겠어? 나는 세팅, 세팅하는 것부터 가르쳐주고 막 그랬으니까. 애들이 나한테 있을 때는 애들이 진짜 난 장가 보낸다고 각오하고 나 가르쳤으니까. 집 사주고 장가 보내줄게 내가. 내가 사준다는 게 아니라 네가 집을 사게끔 만들어주니까 나는. 난 절대로 물고기 잡는 법 가르쳐주지 난 물고기 잡아서 준 적이 없어. 애들이 다 성공했어. 나한테 배운 애들은 진짜 내가 진, 사장하면 사장이지 내가 직원으로 가르치지 않으니까 사장으로 가르쳐주, 가르쳐주니까. 이십 명 중에서 열다섯 명 다 나, 낙오자 돼버리고 다섯 명만 내, 내, 내가 끌어안았어. 내 자식처럼 끌어안았으니까. 응. 지금도 전화 통화를 해. 족 같으면 전화 통화하겠냐? 안 하지. 입에서 진짜 애들이 도끼를 품었으니까. 안녕하세요.